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며 우리 마음에 있는 것들을 <laughs> 토해내기를 원합니다. 이 메시지를 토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아버지 계속 스며들었던 것들, 많은 고통과 울부짖음들, 아픔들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풀어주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좀 바라봅시다. 성령이 우리 안에 그동안 매어 있는 것들, 쌓여 있는 것들, 힘들었던 것들, 그 울부짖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서 울러나와서 풀어나와서 하나님을 찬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단 말하지만 우리 안에 깊은 곳에서는 계속 아버지 알게 모르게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묻은 쓴뿌리로 인해서 올라오는 이런 고통들, 원수는 이걸 갖고 계속 우리의 감정을 갖고 놀고 있고, 이 감정은 또 우리 안에 마음에 연결되어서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걸 봅니다. 그러나 성령님, 이 시간도 우리 마음들이 주의 빛 앞에 드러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더 빛 가운데 드러나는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드러나는 것마다 우리 안에 고백이 풀어지게 하시고 토설이 풀어지게 하심으로 하나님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아버지 빛으로 바꿔주는 귀한 삶이 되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보기에 아름답지 못한 모든 것들이 다 빛 가운데 드러날 것을 선포합니다. 좀 주님을 바라봅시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견책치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인자심이 크심이로다. 아멘. 성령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 앞에 나와서 당신을 예배합니다. 또 일주일 동안 우리 안에서 일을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신 주님은 우리 안에 잘못된 것들, 그동안 아버지 아파서 힘들어서 고여있던 모든 것들을 이제 아버지 빛 가운데 드러내므로 빛의 삶으로 살기를 원하신 주님의 사랑을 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아버지 예배 끝나고 나서 우리 안에 깊은 것들이 아버지 토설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믿음의 발을 디딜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깊은 곳에 웅크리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불신이 아닙니까? 불신앙이 아닙니까?
주님을 향해 기대하지도 않고 주님을 향해 기도는 하지만 막연함으로 말씀 잡고 기도하지만 모든 것들이 아버지 깊은 뿌리에서는 그 무의식 깊은 곳에서는 계속 아버지여 주님을 향해 반항과 대적하는 아버지여 나 중심으로 나가기를 원하는 그 원통함과 한 맺힌 것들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이 이제 마음에 더 빛이 비춰주시게 주셔서 우리 안에 깊은 것들이 다 풀어지는 은혜, 더 깊은 것을 뚫고 들어가는 아버지 기름 부음이 더 풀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바라봅시다. 사랑의 주님, 할렐루야 아멘 와이 코레스카스 할렐루야 와이 마로스카 할렐루야 와이 레스모 할렐루야 와이 로스니코마 할렐루야 와레로스카마. 오 주님, 우리스마 코레스모 할렐루야 와이 모스마. 주님, 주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 빛 가운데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모든 것이 진동 가운데 있다는 것은 결국 우리 안에 깊은 것을 진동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압니다. 그러나 진동하다 보니 우리 안에 아픔들이 울부짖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올라오는 모든 것들이 시간 빛 가운데 아버지의 풀어지는 시간, 아버지 주님 안에 나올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그동안 아버지 쌓아놨던 것들 이제 더 아버지 풀어지게 하소서. 더 깊은 것들이 아버지 더 풀어지게 하소서. 정말 십자가에서 다 우리 죄와 저주를 짊어지고 돌아가신 주님께서 이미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아버지 담당하시고 우리의 아픔과 서름도 다 담당하시고 정체성에서 우리는 아버지 어떤 자인지는 알지만 우리의 혼은 아버지 주님 영과 연결되지 않고 영과 합의되지 아니함으로 계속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걸 봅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아버지 오직 한 마음, 오직 주님을 사랑하고 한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셔서 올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올려주셨사오니 주님께서 이 시간 이제 빛 가운데 올려주셨사오니 이 시간 아버지 또 예배드리고 끝났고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에 이제 하나님이 다시 오심으로 빛으로 바꿔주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좀 이렇게 못마땅함들 막 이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쏘물쏘물 올라와야죠. 결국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죠, 사랑.
사랑이 우리 안에 이렇게 빛이 들어가니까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죠? 올라오면서 주님 뭘 원하시냐면 먼저 너의 열심을 내려놔라. 네가 뭘 열심히 해서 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저 주신 거. 근데 우리는 그래도 예수님 믿고 이 인생에 살다 보면은 막 힘드니까 막 열심히 달려가잖아요. 그죠? 목적을 갖고 달려갑니다. 근데 달려가다 보면은 그게 정말 필요하긴 해. 필요하지만은 그것이 또 다시 또 나를 묶어. 그러니까 거기서 묶인 것이 나타나는 건 뭐냐? 아픔이야. 어떤 아픔? 힘듦, 고통 이런 것들이 안에서는 계속 아픔으로 몰려오죠. 근데 예수 믿으니까 종교로 이걸 덮어버려. 계속 덮다 보니까 진짜 내 안에서는 울부짖고 용수 이게 탁 터져야 되는데 계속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이러면 안 되지, 참아야 되지, 사랑해줘야지, 인내해야 되지, 화해해야지 하면서 또 종교를 덮고 덮고 하다 보니까 그 밑바닥은 뭐냐? 풀어져 나와야 돼. 뭐가 화산이 폭발, 팍 폭발해야 되는데 폭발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전번주에 하나님이 이거를 폭발시키기 위해서 구멍을 열어주셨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구멍이 열리면 어떻게 돼? 이게 이제 품어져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품어져 나오는 게 우리는 뭐가 나와? 아픔이, 눈물로 이런 죠 밖으로 나오는 거지. 나오면서 다시 이제 그것이 뽑아져지니까 그 그들의 그 파워가 점점 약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참 종교가 무서운 것 같아요. 저도 못 느꼈는데 참 많은 시간을 회개하고 오면서 내가 나를 덮는 거야. 종교는 덮어버려. 덮으면 덮을수록 어떻게 돼요? 나의 의만 점점 점점 올라가. 내 의는 올라가서 어떻게 돼요? 내가 이렇게 남을 내가 이렇게 하니까 하면서 뭐야? 대래 남들을 더 판단하니까 참 그 바리새인들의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 시즌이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뭘 말씀하시냐면, 그러니까 시편 백오 편을 한번 봅시다. 제가 사실은 이제 이게 말씀을 다른 건데 아마 백오 편 봅시다. 요셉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백오 편 십육 절에 그가 또 기근을 불러 그 땅에 임하게 하여 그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기근을 불러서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어요. 그죠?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었으니. 지금 이게 어디까지 갈수록 요셉의 앞에도 뭐 야곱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말 야곱을 봐도 야곱의 인생을 우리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정말 그가 뭐 평탄한 삶을 살아갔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안에 것이 다 뽑아질 때까지 하나님이 야곱을 연단으로 하시거든. 아, 요셉은 안 그래. 그거 정말 부모의 사랑을 받고, 그죠? 일찍 엄마가 돌아가시면 사랑을 받고. 근데 요셉도 그 마음 한 곳에 엄마에 대한, 엄마가 이제 돌아간 것에 대한 것이 있겠죠, 없겠어요, 그죠? 그래도 아버지의 사랑을 톡톡 받았는데 또 어떤 배신이 오잖아, 형들. 그래도 외로웠을 것 같아. 이복 형제들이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그래도 막내니까 의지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또 잔소리도 있고 그렇겠지. 애가 이제 나불나불 거리는 거로. 근데 그 그래도 형이라고 의지했던 그 형으로께까지 또 뭐야? 배신을 당하는 게 뭐야? 죽음이었잖아. 그를 팔아버리는, 구덩이에다 넣어서 죽으라고 말하는 거죠. 죽이려고 하는 이 소리를 다 요셉이 듣잖아요. 근데 요셉의 그 어린 나이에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형들에 대한 요리의 소리를 들으면서 요셉은 어땠을까? 결국 이제 주님의 뜻 안에서 이제 팔려가잖아요. 팔려가면서 그가 그 인생을 이렇게 우리 한번 보면은 부잣집의 아들이, 그죠? 정말 사랑만 받고 있던 아들. 또 구별됐어. 채색 옷을 입어서 구별됐어. 그러니까 정말 자기는 뭐 엄마는 없어도 기고 기고만장한 어린애겠지. 그런 데서 그 형에 대해서 고자질도 아버지도 하면서 또 뭐 자, 왜 고자질하겠어? 형이 못마땅하니까 고자질하는 거야. 지가 의야. 그러니까 요셉은 계속 그러면서 살았지만 결국 자기 앞에 그래도 조금 더 의지했던 형으로부터 그런 것을 당했을 때 벼랑간에 하, 지기가 여기서 이 땅으로 딱 떨어진 거잖아. 노예로 풀려간 간 거잖아. 그래서 착고에 다 매인 거야. 정말 자기 노예는 뭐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팔려간 거잖아. 그죠? 팔려갔을 때 그가 보디발 집에 가서 오직 그 마음에 있었던 중심에 하나님을 범죄하지 않으려 하는. 우리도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 안에 뭐가 있냐면 절대 주님 앞에 뭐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도 어떻게든 죄를 안 지려고 하고 남을 이해하려고 하고 용서하려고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요셉도 보디발의 여인이 아무리 그래도 그는 어떻게 했어? 딱 참을 수 있는 것이 뭐야? 우리랑 똑같은 거야. 근데 그가 뭐로 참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안에 상처가 이렇게 가득 찬 것이 쌓여있는 상태에서도 그는 뭐야? 약간 말씀 앞에 내가 볼 땐 종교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참고 참죠. 그래서 또 그것도 또 모자라서 또 감옥까지 가는. 근데 감옥까지 갔을 때 그가 하나님 그가 형통했더라 형통했더라 하시지만 요셉의 형통은 뭘까? 결국 그때마다 누가 성령님이 요셉의 마음을 주장하신 거예요. 우리도 어떻게 돼요? 계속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주님은 이제 뭐해? 야, 너 가장 밑바닥에 웅크리고 있는 것을 들터내지 않고는 네 영혼 몸이 하나로 정렬될 수가 없어. 네 안에 성전이 예수님이어서 거할 수가 없어.
왜 그래요? 지금 이제 뭐가 불어? 기근의 때란 말이야. 뭐가 기근이겠어요? 우리 안에 모든 것에 만족이 없는 게 기근이야. 뭐 물질이 없는 것도 기근이겠지만 내 안에 만족이 없는 게 기근이야. 모든 사람에 대해서 솔직히 뭐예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좋게 볼 수 있어야 돼. 주님의 눈으로. 이게 만족인데 이게 없는 거야. 모든 것이 이렇게 이렇게 내 눈에 보이는 건 다 안 좋게 보여. 그래도 안 좋은 것을 종교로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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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주님의 사랑이야. 예, 안 되겠다. 이제 네 이거 이 진동 가운데 한번 풀어보자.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막 힘든 것 같고 막 억울하고 분한 것 같고 잘 참아왔는데 어느 순간 벼랑간에 이번 주에 올라왔다. 전번 주에 왜 올라왔겠냐? 하나님이 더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뭐해? 이제 너의 그 밑바닥에 그 두꺼운 가죽 잘랐다. 자르니까 그 속에서 두꺼운 가죽 뭐야? 내 열심으로 내가 뭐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보고 내가 열심히 그던 말씀 안에 살아서 하나님의 주신 내 영혼의 자유당까지 범사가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축복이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그 모든 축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 나름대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풀고 쭉쭉 나갔어요. 그죠? 근데 그 가죽을 안 뺐다는 거야. 가죽. 깊은 뿌리에는 가죽. 그래서 주님 이 시간 그 잘랐다는 거 첫 번째. 가죽을 딱 피니까 이제 아픔이 오면서 다시 나를 바라보게 되면서 자기 안에 오는 아픔들, 자기 인생에 대한 연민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정말 열심히 오기는 왔는데 도대체 나타나는 열매도 없는 것 같고, 저 주변은 변한 것 같은데도 어느 날은 변했는데 어느 날은 안 변해서 하는 것들 보고 더 안에서 올라오는 이런 걸 보잖아. 이게 우리 안에 뭐다? 아, 기근이구나. 우리 안에 기근은 바로 이게 기근이야. 근데 이것을 지금 뭐라고 말씀하셔? 기근을 불러서 그 땅에 임하께서 왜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이제 우리가 의뢰하는 모든 것 다 끊으신 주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가면서 십자가에 다 못 박히고 못 박히고 못 박히잖아. 다 끊어. 근데 마지막에 뭐야? 관계잖아. 관계와 재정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네 정과 욕심 진짜 못 박어라. 정, 관계, 혈통 못 박고 뭐야? 탐욕, 탐심도 정과 욕심 모든 못 박는 게 뭐야? 내 안에 예수님이 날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성전의 삶이고 이게 뭐야? 소멸하는 불이 내 안에 와서 나를 완전히 뭐야? 삼키는 거야. 그래서 뭐야? 불의 사람이 되게 되는, 다시 남 떨기나무가 되는 거야. 우리의 삶이. 이걸 위해서 지금 우리를 지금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하나님 뭐야? 자비하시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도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배랑 생각도 안 했던 말씀을 풀어주시는데 그래서 뭐라 그래요? 종으로 팔렸도다. 다 종으로 팔린 것도 그렇고 착고에 뭐였어?
몸에 쇠사슬에 매었대. 근데 왜 이게 뭐냐면 다 묶인 거라고. 요셉이 얼마나 열심히 살았어 한번 생각을 해봐. 그 보디발 여인 한참 젊을 때 그 정욕도 딱 제어하면서 그 그렇지만 그 안에 아픔이 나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가는 가운데 지금 이런 거 같지 않을까? 그래서 뭐란 말씀하셔요? 뭐가 응할 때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말씀 뭐야? 저를 단련하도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십자가 말씀이 내 안에서, 예수가 내 안에서 나타나기까지 우리는 뭐 하신다? 단련하신다. 단련하는데 보니까 아직도 우리 안에 그 웅크림, 마음의 가죽, 종교로 덮어놓고 덮어놓은 거를 주님이 가죽을 자르기 시작했다. 이제 너는 뭐자? 가죽을 베었으니 네 밑바닥 가장 깊이 있는 가죽. 이게 뭐겠어요? 바알과 아세라죠. 엘리야의 영이 기름 부어서 얘네 다 태워질 때 내 안에 소멸하는 불로 임하셔서 내 안에 이제 뭐야? 그 엘리야 그 단에까지 물이 찬 거 다 태워버릴, 다죠? 다 태우는 그 시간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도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뭘 주기를 원하시냐? 너는 나의 왕이다. 너는 나의 뭐다? 제사장이다. 너는 나의 뭐다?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의 백성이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오늘도 뭐예요? 그것이 내 삶의 실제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뭐 하신다? 만져주고 계시다. 이것을 우리가 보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소리는 다른 게 아니야. 백삼 편, 십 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도 다 그 성으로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여호와를 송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뭐한다? 단련하고 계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눈이 바뀌어져야 돼. 내가 보는 눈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은, 내가 생각하는 것이 바뀌어지지 않는 한은 우리는 환경 속에 뭐예요? 아플 수밖에 없고 환경 속에 움킬 수밖에 없지만 환경이 어떻든 간에 내가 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응할 때까지 나를 단련하신 그 주님을 알 때 우리 오늘도 뭐야? 내 영혼아 너는 정말 여호와를 송축하라. 왜? 송축받기 합당하신 그 주님이 우리를 오늘도 이끌어가고 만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래서 여기서 우린 기분 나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래. 그게 뭐냐? 말씀이 내 안에 응할 때까지 나를 단련하시는 그 주님을, 그 사랑을 우리가 눈이 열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모든 것을 볼 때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눈이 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어떻게 되면 이 땅에 뭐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보잖아요. 그죠? 나를 단련하시고 하나님의 사랑하고는 거리가 멀고, 나를 단련할 때면 내가 아프니까, 내가 힘드니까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면서 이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요. 반역이죠. 반항이 나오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서 이렇게 나를 찾고 채워요. 나를 사랑하시면서 왜 나 발을 손을 묶고 발을 막고 묶고 도대체 나가지도 못하게 합니까? 뭐예? 내 중심에 내 마음에 예수가 채워질 수 있도록.
결국 뭐다? 내 안에 심령 성전에 주님이 오실 수 있도록. 근데 가장 깊은 곳에 숨은 게 뭐냐면 나야 나. 내가 바알이고 내가 아세라라고. 내가 나를 위해서 나나나 나를 위해서 계속 이게 뭐랄까 타협을 하고 인생을 사는 거거든. 계속 나를 포장을 하는 거야. 포장. 뭐든지 내가 중심에 딱 있는데 아닌 것 같지만 나를 포, 놓고 모든 걸 포장하고 가리는 거야. 계속. 그래서 이게 뭐가 돼요? 정죄가 되고 판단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가다가 보니까 말씀이 응하게 되고 안 됐으니까 또 주저앉기도 하고. 그죠? 요셉이 형들이 왔을 때 마지막까지 이렇게 보잖아요. 그 속에서 복받쳐 올라와. 근데 하나, 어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렸냐? 요셉 안에 그 응어리가 없어질까지. 자기를 버려 잊어버린다 찾지 않는 그 아버지. 그렇게 사랑한다 수도 없이 말은 했는데 삶에서 막상 자기를 찾아오지 않은 아버지. 우리도 그렇잖아요. 말로는 막 사랑한다 사랑한다 삶은 아니야. 그 형들의 배신당해서 그 형들을 사랑하기까지 단련하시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뭐냐? 내 안에 말씀의 사랑이 뭐가 돼서 될 때까지 주님 우리를 훈련하시니 이게 어찌 은혜가 아니에요. 내 안에 이런 것이 있고는 사랑에 나올 수가 없어. 내 안에 이 웅어리가 무의식 깊어서 이 웅어리가 있고는 사랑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를 전번주에 주님이 드러내셨다. 그래서 나를 어떤 자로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그죠? 완전히 쌓여서 그 내 안에 바알과 아세라 모든 조건들이 바알과 아세라가 내 안에 있는데 이거를 포장을 하고 다 포장을 한 거예요. 결국은. 이것이 이제 빛 가운데 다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뭐냐? 진동이다. 이 가운데 드러난 사람은 뭐다? 나중에 요셉처럼 뭐야? 물질을 푸는 자가 되는 거야. 물질을 먹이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공간에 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아, 그렇구나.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구나. 나는 아픈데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구나. 그러면서 뭘 그래요? 내가 나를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나를 좀 위로해 줬으면. 아무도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 내가 주님 앞에 나면 주님의 나를 위로해 주셨죠. 그러니까 주님의 위로는 받았는데도 내가 내 자신을 용서하지 않는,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걸 보면서 내가 나 자신도 위로하고 주님이 나를 위로하는 것처럼 나도 나를 내 자신을 위로해주고, 그게 뭐다? 공감대를 이루자. 공감대를 이루어, 공감대를 이루면서 내가 나를 용서하다 보니까, 내가 나를 위로하다 보니까 내 안에 뭐가 피냐면 사랑의 꽃이 피기 시작해요. 사랑의. 사랑의 꽃이 살살 피기 시작해. 그게 뭐다? 이제 말씀이 내서 풀어지기 시작하는구나. 뭐가? 사랑에 풀어지기 시작하는구나. 다시 말하면 예수가 이제 일어나서 일하시려고 이 지금 뭐야? 그 사랑의 예수님이 일어나려고 하시는구나. 이게 이 단계예요. 이렇게 될 때 우리는 그 주님의 송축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모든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이 말씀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 말씀을 암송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 근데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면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것이 내 혼과 내 몸이잖아요. 이것이 실제가 되려면은 내 몸과 마음이 내 연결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 내 마음 깊은 곳에 이 가죽을 베지 않고는 이 깊은 곳에 뭐야? 웅크리고 내가 계속 포장하고 포장하고 타협하고 타협했던 내 의를 깨뜨리지 않고는 하나님은 이 말씀 내 안에 응할 수가 없다. 요셉을 단련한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단련하신 주님. 그래서 이따 이제 이걸 하고 나서 이제 저 기도하면서 더 초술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정말 좋은 것으로 내 손을 만족해 하사. 아까 얘기했잖아. 내 마음에 소원이 있나? 한번 우리는 자기를 돌아봐야 돼. 내가 기대하고 있나? 정말 내가 주님을 기대하고 있나? 내가 정말 말씀을 이렇게 말씀을 주는데 이 말씀을 내 안에서 소망으로 복받쳐 오르고 있나? 감정이 풀어지고 있나? 이 말씀 앞에 내 몸이 막 정말 어째서 좋아서 어쩔 줄 모르고 있냐? 그냥 우리는 관념적으로 보는 거야. 엄마 그렇대. 그러니까 그 기도를 하면서 어, 모든 병을 고치는 주님하고 기도는 하는데 메아리야. 하나도 이 중심에 와닿지 않는. 왜 그래? 내 안에 마음이 아직도 뭐가 돼? 원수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긴 받고 위로는 받았지만 내 안에 깊은 무의식 속에 뭐에 나에 대한 거절감, 내가 나에 대한 거절감이야. 나에 대한 수치심들이 벗겨지질 않아서 이 말씀이 이 안에 두려움으로 이제 우리 안에 내가 나를 거절, 내가 먼저 나를 거절한 거거든. 먼저 내가 나에 대한 이 수치심, 이것을 먼저 우리가 치유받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주님 안에서 정말 소원을 만족해 하는. 그래서 이게 내 안에 내 거절감, 내 안에 내 기쁨, 내가 나의 수치, 내 거절감을 내가 위로하고 해줄 때 이제 내 안에 마음에 뭐가 풀어져? 마음에 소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막연한가 설교가. 하여간 주님이 다 일하면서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원을 만족해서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독수리의 기름 부음 안에서 올라가는 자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우리가 아까 이제 찬양하면서 올라오는 것도 이번 주 있었던 걸 나누다 보니까 말씀이 좀 바꿔졌지만 주님 우리를 뭐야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신 주님. 그래서 진정 내 안에 소원이 뭔가 하고 봤더니 아까 말한 것처럼 없더라. 말씀을 하셔도 그것에 대해서 내 마음에 기쁨이 없더라. 왜 그래? 내 안에 깊은 그 무의식에 내 안에 있는 그 거절감과 수치심이 주님을 기대하지도 못하게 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소원으로 올라오지 않고 소원이 올라온다 해도 뭐야?
내 안에 의로, 내, 내 안에 이 땅에 나의 욕심을 커버하면서 붙잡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었던 것을 이번 주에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번에 오늘 이따 예배 끝나 드러나서 다 폭발하는, 뽑아내는 귀한 시간 될 거를 예수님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봅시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깊은 곳을 터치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진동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청순이 독수리 같은 날개집에 올라갈수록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불타게 하시려고 우리의 마음에 기대가 없는 것들, 이유는 뭐냐? 우리 안에 깊은 곳에 수많은 물속에는 그 수치심들, 그 물속 깊은 그 거절감을 인해서 우리 안에 아주 쌓인 것들이 나를 포장하고 덮고 덮었던 이 모든 것들을 드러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성령이 빛으로 비춰주시고 하늘에 불이 떨어져서 이 시간 우리 안에 바알과 아세라가 깨어진 시간이 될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이제 예배 끝나고 우리 한번 폭발시킵시다. 감사.